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점점
후덕해져서 아, 나 속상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또 무시하고 갈 수가 없고 수가 있으니까 아, 이런 표현이.
음. 귀에 쏙쏙 들어오는 이 눈높이 강의.
분위기만 아주 잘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와, 우리는 이렇게 늘 예쁜 데를 와. 항상 마지막으로는. 와, 진짜 예쁘게 해놓으셨다. 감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진짜 다들 열심히 다녔나?
네. 네, 열심히.
주리 씨는 열심히 다닌 것 같은데 인우 씨는 조금 편했던 것 같은데?
저 진짜 열심히 다니. 또 오자마자 또 나부터 갈구잖아. 아, 나 속상하네, 나 또. <laughs> 어, 열심히 다니고 있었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네네. 아, 예. 저도 반갑습니다. 아, 제가 방송에서 보니까 되게 임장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던데, 주리 씨 좀 많이 배웠어요?
네.
<laughs> 나의 우등생.
<laughs> 아니, 아니 그때 감사님께서 임장은 분위기를 보는 거라 하셔서 분위기만 아주 잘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감사님을 모시고 저희가 보광동 재개발에 대해서 좀 이것저것 좀 여쭤보고 또 수업을 좀 듣고자.
네. 네네네. 그 기본 지식이 어느 정도 되는지 <laughs> 몰라가지고. 일단 지금 이제 재개발 지역을 보러 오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재개발 사업이 기본이 되는 법이 뭔지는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렇죠.
음, 음.
제가 기대를 했네요.
그럼요.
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게 있어요. 도정법이라고 이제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이 법 안에 이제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사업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절차에 따라서 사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에 우리가 사업을 하려면 어디에다 사업을 할 건지 구역이 결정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막 아무데나 구역을 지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비 기본 계획이라는 거를 서울시에서 이미 세워놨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구역 구역을 쪼개가지고 정비 구역을 지정을 해주면 이제 바운더리가 결정이 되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끼리 사업을 할 수가 있는 요건이 갖춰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예전에 지정이 됐기 때문에 정비구역이 다 확정이 되어 있고, 그 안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아파트를 지었을 때 분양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음.
여기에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많으니까 그 사람들의 의견을 다 모아서 서로 의사결정도 해야 되고 사업을 진행하는 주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합이라는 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법에 따라서 조합을 만들면 조합이 이제 여기다가 어떤 아파트를 짓고 뭐 거기에 딸리는 뭐 상가라든가 이런 거 어떻게 지을 건지 사업 계획을 세우고, 사업 계획이 확정이 되면 서울시에 이제 심의를 받아서 사업시행 인가라는 거를 받게 되고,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이제 어떠한 건축물을 지을지가 결정이 되니까 이제 이거에 대한 비용 부담 문제를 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그 비용 부담을 결정하는 게 관리처분 계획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부담을 할 건지, 어떻게 나눠낼 건지를 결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게 서로 다 동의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이주하고 철거하고 이제 착공하고 건물 짓고 그다음에 이제 입주하는 절차, 준공하는 절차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음.
한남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조합 설립 인가만 나 있는 상태죠. 이제 아직 사업 계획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지는 않은 상태니까 사업 진행 속도가 삼 구역보다는 좀 느린 상태인 거죠, 지금 현재는.
네. 분담금이라는 게 어떻게 책정되는지.
분담금이라는 거는 사업 시행 인가가 나면 어떤 이제 앞으로 지어질 건축물에 대한 계획이 확정이 되고 사업에 들어가는 비용이 계략적인 비용이 결정이 되죠. 그 비용들을 나눠내는 절차를 하는데 그게 이제 관리처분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하는데 법에 나와 있는 공식이 있어요.
음.
어떻게 하느냐면 비례율이라는 거를 산정을 합니다.
음.
점점 성수성 표정 나와.
아니야, 아니야. 나 너무 즐거워. 오해하지 마. 나 다 알아듣고 있어.
어, 내가 오십 원을 투자를 해.
어.
새로 지어지는 게 백 원이야. 근데 지어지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오십 원이야.
음.
그러면 비용을 빼고 이익이 내 원래 지분 대비해서 얼마 정도 되는지가 비례율이거든요. 이해 가시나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오십 분의 백 빼기 오십 하면 오십 분의 오십이죠?
응. 네.
그 백 퍼센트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랑 나중에 지어져서 얻게 되는 이익이랑 똔똔이다.
어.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재개발 사업을 하면 비례율이 얼마냐 뭐 이걸 갖고 되게 많이 따지는데, 근데 이게 맹점이 있어요.
음.
내가 투자를 해서 전부 다 팔아서 이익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투자를 해서 나는 또 그걸 물건으로 받잖아요.
음.
근데 이 이익이라는 거에는 조합원 분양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일반 분양가도 포함이 되어 있잖아.
음.
그러면 내가 싸게 받는 게 이익인지 내, 나한테도 비싸게 파는 게 이익인지 이해 가세요?
음. 네.
그러니까 그 개념으로 따지면 비례율이 무조건 높다, 낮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실제적으로는 그 비용을 어떻게 나눠내느냐가 중요한 거지, 비례율의 숫자는 사실은 그 지분 안에서 얼만큼 갖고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부담 비율이 조금 달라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의 조합들이 비례율을 백 퍼센트 근처에서 맞춰요.
네.
이제 내가 처음에 사업을 할 때 종전자산 평가를 받으면 이제 비례율에 따라서 권리가액이라는 게 결정이 돼요. 그러면 내가 종전자산에 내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게 십억이다. 근데 권리, 아, 비례율이 구십 퍼센트다.
음.
그러면 이제 구억으로 권리가액이 형성이 되고, 그러면 그거에 대비해서 조합원 분양가가 뭐 십삼억이다.
음.
그러면 십삼억에서 구억 뺀 사억을 추가 분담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부담금을 다 더하면 아까 얘기했던 그 사업비에서 일반 분양을 통해서 충당한 거 말고 나머지 비용들의 합이 나와요.
음, 네.
네, 그렇게 어쨌든 조합원들한테 다 걷어낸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좀 사업이 안 진행된 경우에는 이러한 미래 가치들을 생각을 해서 그거 대비해서 지금 위험이 어느 정도인지, 이 사업이 얼마나 길어질 건지, 앞으로 내가 추가 부담하게 얼마가 될 건지에 대한 계략적인 예상을 통해서 이만큼은 내가 프리미엄으로 주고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형성된 가격이 지금 이제 분양, 여기 재개발 지분들 가격인 거죠.
음. 네.
또 요것도 되게 중요한 게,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노후도가 있는 불량한 지역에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음.
그렇기 때문에 건물값은 평가를 했을 때 크게 많이 안 나와.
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대지 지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대지의 위치가 뭐 도로가 좀 가까운 데 있는지 이런 거가 다 나중에 종전자산 권리, 종, 종전자산 평가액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가치들을 좀 반영해서 지분 단가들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음. 음. 쪼개서 파는 건지 아닌지 이런 걸 어떻게.
일단은 이미 지금 구역 지정이 된 여, 여기같이 이렇게 사업이 어느 정도 진척된 경우에는 이제 물딱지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냥 분양 못 받는 애들 돈으로 청산받는 경우, 분양 못 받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정도 지역 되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 중개업소나 아니면 조합을 통해서 확인할 수는 있으니까 여기가 정비구역 지정되기 전부터 사람들이 여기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만들어내려고 우후죽순처럼 막 건물을 바꿔낸 거예요.
네. 음. 음. 음.
분양을 받을 권리가 주택을 갖고 있으면 분양을 받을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러면 기존의 주택을 쪼개가지고 이거를 주-, 분양받을 수 있게 바꾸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몇 호, 몇 호, 몇 호 막 이렇게 되어 있지만 하나의 물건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일정 기준만 맞추면 뭐 주차장을 조금 확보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하나. 네, 그렇죠. 네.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을 하면 기존에 아홉 가구가 살았으면 분양권이 아홉 개가 생기는 거죠.
음.
이게 쪼개는 거지. 일정 면적 이상이면 분양을 받을 수 있으니까 땅은 네 거로 하고 건물은 뭐 제 거로 해 해서 이렇게 두 명 하면 또, 또 분양받고 뭐 이런 식의 쪼개인 거죠.
아, 그렇구나. 땅 따먹기 하는 거의 그런 느낌이.
기존에 권리 기준일 이전에 막 쪼개가지고 조합원들이 막 늘어나면, 소유자가 늘어나면 일반 분양을 할 물량이 줄어들잖아요.
음. 음. 음.
아까 제가 비례율 할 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조합원들한테는 조금 싸게 분양을 해줘야 되고 일반 분양은 비싸게 팔려고 하는 거니까, 그럼 조합원들한테 싸게 주면 비싸게 팔 물건이 줄어들잖아.
네. 음. 음.
그러면 사업성이 더 떨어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소유자 수가 늘어나고 분양 받을 사람이 늘어나면 사업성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죠.
음. 음. 진짜 재개발이라는 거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틀이 딱 잡힌 느낌이라 역시 박감사님 최고.
네, 기본 틀. 아, <laughs>
제가 봤을 때 우리 임장 네 번 중에 오늘 전체 부동산 공부에 한 팔 화를 오늘 한 것 같아요. 또 오세요, 박감사님.
아, 네네네.
자주 놀러 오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리야, 여기가 그 유명한 삼 구역 랜드마크 한광교회야. 음.
음, 그 한남대교랑 강변북로에서 봤을 때 제일 위에 있는 그 첨탑.
음. 맞아, 그거 그거. 어. 지대 때문에 거의 무슨 약간 성 꼭대기 같은 느낌이잖아.
음,
이게 오십칠 년도에는 천막교회로 시작한 교회인데 육십사 년도에 이제 <coughs> 이 교회는 오십칠 년도에 천막교회로 시작됐는데 육십사 년도에 이제 건축이 된 교회니까 거의 육십 년 가까이 된 거지.
너무 대놓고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만약에 재개발되면 이 교회는 같이 허무는 거예요?
교회 존치 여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대. 음. 시공사에서도 계속 교인들이랑 협상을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어떻게 될지 완전히 정해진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
근데 워낙 이 지대가 너무 높은 그 구릉지대라 여기 있는 높은 건물이 못 들어설 것 같은데.
음. 좀 저층형 주거 공간으로 아마 만들게 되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만들어도 어차피 밑에서 뭐 엄청 높아 보일 거란 말이야. 여기 중간중간 보면 여기 건물 사이사이로 이렇게 view 보이잖아.
음.
저쪽.
주리의 호박지수부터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저는 구 점 영.
음. 구 점 영.
네.
와, 정말.
어, 아무래도 이제 저는 워낙 근접성을 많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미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곤 하지만 그래도 아직 투자 가치도 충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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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오빠는?
나도 이 동네 자체가 진짜 어쨌든 서울 한복판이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은데 또 내 영역이랑은 살짝 거리가 또 있기도 하고 투자 가치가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쉽게 들어가기도 힘들고 언제 실현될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들은 약간 좀 가진 자들을 위한 투자처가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고, 나도 팔 점 오.
저는 사실 구 점 오였는데 박감사님 말씀을 듣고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서 살짝 떨어졌어요.
음. 음, 약간 그렇구나.
뭐 물딱지 뭐 이런 거 해서.
아, 물딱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 만나요.
<laughs>